나는 회복케 하는 하나님, 치유하는 하나님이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경배하는 그런 기이한 근본적인 의미가 있지만, 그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치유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면서 때묻었던 우리의 모습들, 어그러졌던 우리의 모습들, 또 잘못됐던 우리의 모습들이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 자리를 다시 찾고 회복하는 그런 귀한 축복의 자리가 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삶을 궤도 수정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한 우주의 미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폴로호가 이 땅에서 이렇게 달을 향해서 발사가 되었는데 일 도만 각도가 틀려도 나중에는 엄한 데로 간대요. 그래서 이 나사에서 계속 계속해서 이 우주선이 그 달을 향해서 가는 동안에 계속 궤도를 점검하고, 그리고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그 벗어난 것을 정리해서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달에 쫙 또는 마스에 딱 착륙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 예배 시간 함께 모이는 이 시간이 공동체로서 서로를 통해서 또 하나님 바라보면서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궤도 수정을 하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아, 바른 삶, 경건의 삶, 의로운 삶, 능력 있는 삶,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치유의 은혜가, 회복의 은혜가 저희 삶 속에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주간에 <clears throat> 저희가 잘 아는 한 친구에게 연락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아주 절친인데 그 절친은 불의의 재난을 당한 사람입니다. 아직 아이들이 유아였을 때 가족들이 나들이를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이 후리를 내렸는데 갑자기 역으로 트럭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큰 대, 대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술 취한 운전자가 길을 잘못 보고 그만 역주행을 한 거예요. 그 사고로 그 남편은 바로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하고, 부인은 몇 개월 후에 코마 상태에서 깨어났는데 온몸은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은 다행히 아무 탈이 없어서 괜찮았는데 그 후로 수십 년 동안 지금까지 그 부인은 이십 대 때부터 지금까지 과부로, 아이들은 아빠 없는 아이들, 아이들로 자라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그의 삶이 다시 다 회복이 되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 자녀들이 다 잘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만신창이가 되어서 술고랑탱이가 되어서 가지 말라고 하는 길을 가고, 그래서 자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해코지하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망쳐놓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을 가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그 인생들을 건지셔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살리시고 더 거룩하고 더 누구보다도 강하고 그리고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많은 인생의 아픔과 재난은 듣지 않는 데서 비롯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게으르지, 게으르지 말라고 하는데도 게을러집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거짓말하지 말아라. 근데 거짓말해서 벌을 받습니다. 좋은 친구 사귀어라 하는 대로 내 편한 대로 달콤한 대로 그냥 살다가 그만 곤경에 빠집니다. 참으라는데 참지 못해서 더 큰 문제로 비화시킵니다. 욕심 부리지 말라라 하는데 욕심을 과욕을 부려서 재난을 당하고 죽음으로 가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 듣지 않는 데서 비롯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도 바로 이 들음에 대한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하십니다. 주님께서 안식일에 중풍, 중풍병 걸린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유태인들이 이것을 꼬투리 잡아서 예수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고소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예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하는 것, 내 말과 내 하는 일을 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되어라. 그리고 들으면 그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일어나서 영원한 생명으로 나가는 길이 열려지게 되어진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듣는 자는 살리라 말씀합니다. 귀를 열고 가슴을 열고 우리 믿음을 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듣고 끝나는 자가 아니라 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삶으로 삶으로 실천해 나가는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기에 영생의 길이 있다라고, 그리고 거기에 회복의 길이 있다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회복됩니까? 어떻게 살아납니까? 무엇보다도 첫 번째에 오늘 이십사 절 전반에 보니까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들을 때에 우리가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을 회복, 고쳐나갈 때에 아픈 과거로부터 회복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과거에 일어난 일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좋은 것을 심었으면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것을 심었으면 나쁜 열매를 맺는데, 그 나쁜 열매를 맺어서 불평하고 그것 때문에 고통스럽고 그것 때문에 아파하면서, 아, 내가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찌 보면 이 결과는, 심판이라고 하는 결과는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왜? 내가 심은 것에 대한 열매니까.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주신 소망의 말씀은 그 말, 그러나 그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따르면 과거로 인한 아픔에서 회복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복된 소식이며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이지요. 오래전 아버지의 날에 우리 아이들이 디비디, 디비디를 하나 선물을 해 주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깨닫지 못했어요. 근데 애들이 준 거니까 그게 귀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면서 지금까지도 제가 그것을 봅니다. 보면 볼수록 참 좋은 영화예요. 여러분, 좋은 영화들이 있습니다. 정말 사람의 의식을 깨우고 눈을 다시 열어주고 깨닫게 해서 우리의 삶을 참 전체적으로 보게 하면서 지혜를 갖게 하는 그런 좋은 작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제목은 미스터 홀랜드 오퍼스라고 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실제 그 미스터 홀랜드라고 하는 사람의 그 삶을 기본, 기본으로 해서 만든 영화였습니다. 참 감동적이었어요. 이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미스터 홀랜드는 아주 신실하고 실력 있는 고등학교 음악 선생이었습니다. 작곡도 하고 학교 밴드부도 운영하고 뮤지컬도 지도합니다. 얼마나 바쁘고 크리에이티브하게 그리고 신실하게 열심히 아이들을 사랑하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양육하고 길러내는 것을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참 뭐 보람있게 그 삶을 살아갔습니다. 학교에서도 인기 있는 선생님이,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가 결혼해서 이제 가정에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콜, C O L E, 콜이었어요. 아이가 자라납니다. 근데 아빠는 여전히 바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아이에게 이상이 있다고 아빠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여보, 우리 아이가 이상해요. 왜? 아이들이 유치원을 다니고 그리고 이제 그 어, 학교에서 공연을 하는 그런 자리에 다 갔는데 공연하는 중에 마이크가 삑 하고 소리가 난 거예요. 여러분도 삑 소리 나면 굉장히 바다가 되죠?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그럼 삑 소리가 나니까 공연장에 있었던 어린아이들이 막 다 소리를 듣고 놀라서 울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 콜만 그냥 안 우는 거예요. 안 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쿨쿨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생각하기를 이상하다, 아이들은 다 그 소리를 듣고 어른들까지도 경악할 만큼 그렇게 정말 큰 소리가 들렸는데 이 아이는 어떻게 이거 소리를 못 들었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아빠한테 그 얘기를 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까 이 아이가 귀가 먹은 거예요. 그때까지 몰랐어요. 그런데 이 미스터 홀랜드는 이 사실 인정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내가 음악 선생이고 내가 귀가 얼마나 좋은데 우리 집안에 내 아들이 이런 아이가 태어나더니, 그러면서 그 아픔을 deny하기 위해서, 잊어버리기 위해서 더 학교 일에 열심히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아이는 자라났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아무리 모른 척하고 딴짓을 해도 하나님의 역사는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이와 이 미스터 홀랜드 아빠와의 관계는 점점 점점 소연, 소원해졌습니다. 그리고 관계가 단절되면서 한 지붕 밑에 전혀 다른 두 사람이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주 부딪혔습니다. 싸웠습니다. 어느 날 사소한 사소한 일로 인해서 부자지간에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아들, 아들 코울이 아버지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밖에서는 아버지는 아이들 가르친다고 아이들한테 인기 좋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다고 하면서 내게 해준 것이 뭐냐고. 아버지는 말합니다. 다 너희 먹여 살리기 위해서 내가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일하지 말고 너랑 같이 있으란 말이냐. 아버지 마음대로 하라 하면서 문을 콱 닫고 나가버립니다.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상처가 되고 아들은 아들대로 상처가 되었어요. 일에 손이 잡히지 않는 매일을 지내는 어느 날 아버지가 무심코 자기 방에서 창밖을 이렇게 내려, 내려다 보는데 아들이 자동차 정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제가 자동차 정비를 다 할 때가 있나? 같이 그렇게 오래 지내면서도 아들이 그 일을 하는 걸 처음 본 거예요. 그래서 호기심 속에서 그 아들이 하는 일을 자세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엔진 튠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엔진 튠업이라고 하는 건 당신만 해도, 당시만 해도 이 소리를 잘 들어서 엔진이 그 여덟 개의 그, 그 실린더가 조화를 이루어서 참 멋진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이거를 들어야 엔진 튠업이 되는데 제가 어떻게 엔진 튠업을 하나, 귀가 먹은 애가. 근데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그가 보게 되었습니다. 이 콜이 튠업을 하는데 그 드라이버로 나사를 조이면서 그 드라이버 손잡이에다 귀를 대고 귀를 대고 그리고 진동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진동을 느끼면서 엔진을 조절하면서 멋진 튠업을 해냈습니다.
아버지가 새로운 발견을 했어요. 아들에 대해서 새로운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기 마음에는 지금까지 나는 아들과 나누는 것이 전혀 불가능하다고 느꼈는데, 그래서 깜깜한 소망이 없는데 그 깜깜한 가운데 섬광같이 비치는 희망이 생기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 이 아이와 내가 소통할 수 있는 길이 있겠구나, 뭔가 서로가 끝이 닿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선이 있겠구나 하고 그 아이가 다닌 농아학교에 가서 교장 선생님을 만납니다. 그러면서 농아들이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는지, 수화로만 아니라 무엇으로 통화를 하는지, 어떻게 하면은 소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수화뿐만이 아니라 빛으로도 할 수도 있고 진동으로도 할 수 있고, 아이들이 귀만 듣지 못하지 모든 감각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모든 감각을 통해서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도하지 않기 않은 것뿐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미스터 오플스는, 홀랜드는 자기가 음악 선생이니까 음악을 작곡을 하고 농아들을 위한 그 음악에 그 조명을 넣고 빛을 넣고 진동을 넣어서 그래서 음악회를 마련하게 됩니다. 총천연색의 불이 번쩍이면서 아이들이 빛과 진동으로 그 빛을 느끼면서 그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그 음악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음악회 마지막에 아버지가 자기가 아들을 위해서 지은 그 노래를 아들에게 dedication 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에요.
On a personal note, I would like to dedicate this song to my son.
내 아들에게 이 음악을 선사합니다. 자막이 있었는데 안 나오네요.
Close your eyes, have no fear. The monster's gone, he's on the run, and your daddy's here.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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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boy. Before you go to sleep, say a little prayer. Every day, in every way, it's getting better and better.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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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boy.
Over the ocean, sailing away. I can hardly wait to see you come of age. But I guess we'll both just have to be patient, 'cause it's a long way to go, a hard road to hoe. Yes, it's a long way to go. But in the meantime, before you cross the street, please take my hand. Life is what happens to you while you're busy making other plans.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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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boy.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아버지가 자기가 지은 노래를 아들에게 너는 아름다운 내 아들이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네 손을 잡아줄 것이라고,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You are beautiful. You are so beautiful. 그렇게 고백적인 사랑을 노래할 때 지금까지 있었던 그 마음의 상처들이 다 녹아졌습니다. 그날 음악회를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듣고 느끼고 그리고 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정말 불구의 악연으로 인해서 아파하면서 상처 주고 살아가던 가족이 서로 귀를 열고 기울이고 들어주고 <coughs> 상대방의 입장에서 나눌 때에 삶이 회복된 것입니다. 서로 들으면 아픔을 치유하는 길이 열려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듣는 자는 살리라. 두 번째로 오늘 말씀 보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 심판에 이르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고 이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들을 때에 현재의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누려야 될 생명의 그 기쁨과 능력과 그리고 vibrant한 그런 어떤 생명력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듣는 데서 비롯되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일월 우주 왕복선 챌린저호가 발사 후에 몇 초 만에 공중에서 폭발했습니다. 거기에 탑승했던 세계 인류의 가장 엘리트급의 그 참 우주인들이 순간적으로 세계인들이 다 어린아이부터 노년이기까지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공중 폭파했습니다. 근데 그 원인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니까 직경 영 점 이팔 인치밖에 되지 않는 O라고 하는 오링이라고 불리우는 작은 것이었습니다. 영 점 이팔이면 일 인치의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 작은 링, 그것이 불량이어서 그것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런 액체가 그만 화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나사 실무자들이 이 오링의 설계가 잘못되었다라고 이미 수십 차례 수십 차례 지적했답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고쳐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 부품 때문에 발사를 연기하는 것은 대나사의 체면상 이것은 가당치 않은 일이다. 달을 정복한 우리가 이것을 실패할 일이 없다라고 하면서 듣지 않았답니다. 결과는 엄청난 재난이었습니다. 거기에 그 선생님이 타고 계셨는데 그 선생님이 탔다니까 미국에 있는 온 초등학교 아이들이 다 그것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선생님이 탔다니까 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다 관심 있고 티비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우주선이 공중에서 산화해버린 것입니다. 아이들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카운슬링을 받고 그리고 오랫동안 치료를 받아야 되는 그 일들이 미 전국적으로 일어났습니다. 하와이 진주만 공격 때도 미국의 정보국에서 지금 레이더에 많은 수의 비행 물체들이 하와이를 향해서 오고 있다라고 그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훈련 중인, 훈련, 훈련 중인 비행, 훈련 비행기일 것이라고 하면서 귀 기울여, 귀 기울여 듣지 않았습니다. 안일하게 먹고 놀고 그리고 그, 그 가운데서 일본의 가미가제에 비행기가 들이닥쳐서 큰 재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흔적이 지금도 하와이 펄하버에 가면 바로 그 바다에 수장된 아리조나호가 그대로 있고 memorial 그 참, 아, 기념관이 그대로 세워져 있습니다. 결국에 인류 역사상 최초로 원자탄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무서운 재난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왜? 듣지 않았기 때문에. 듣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들은 매일 좋은 조언들, 좋은 지혜의 말들을 듣습니다. 운동해야 됩니다. 운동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그 말대로 규칙적으로 운동하지 않고 그냥 늘 게으르게 바쁘다고 또 나중에 한다고 내일 내일 하는 동안에 몸은 부스러지고 결국 큰 병으로 자라나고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귀한 말씀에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실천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와 같다. 큰 바람이 있고 풍랑일 때에 넘어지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주님의 말씀에 진심으로 기울을, 귀를 기울이는 신실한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의, 오늘의 생명을 얻을 뿐만이 아니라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 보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진다 말씀합니다. 영원한 미래가 열려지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영원하신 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길이 열려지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이지요. 인간의 쓰레기를 버려서는 버려서 지구가 더러워지고 오염되어지고 회생불능 상태에 있게 되어졌다는 말을 우리가 많이 듣습니다. 지진이 많이 일어나고 그 진도수가 높고, 그리고 참 지난, 지지난, 지난주가요 처럼 막 백십오 도, 백이십 도가 막 올라가는 이런, 그리고 전국적으로 세계적으로 풍랑이 일고, 그리고 허리케인이 생기고 전에 볼 수 없었던 그런 엄청나게 무서운 일들이 곳곳에서 곳곳에서 뭐 선진국 아니면 후진국 할 것 없이 모든 곳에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던 동안에 이제 우리는 모든 이들이 매일매일 세계에서 이런 재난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빠지는 줄 모르고, 자기 스스로가 빠지는 줄 모르고 자기 서 있는 땅에 구멍을 파는 것 같은 일을 우리 사람들은 해온 것입니다. 나는 아니겠지 하면서 오염물, 오염물질을 땅과 바다의 공기 속에 막 뿜어대면서 버리기를 서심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계속한 결과 재앙이 기대보다 훨씬 빠르게 지금 다가온다고, 다가온다고 환경학자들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극과 북극의 그 얼음이 기대 이상으로 빨리 녹게 되어, 빨리 녹아서 이제 얼마 후에는, 얼마 후에는 없어질 섬나라들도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빙하가 녹아내려서 수자원이 사라지고 동물들이 죽어가면서 온도가 높아짐으로 말미암아 모기 같은 해충들이 높은 지역에까지 올라가고, 그리고 그것을 인해서 그것에 살던 사람이 전에 알지 못했던 병에 걸려서 그 약도 아직 개발이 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상한 병에 걸려서 죽는 일들이 자꾸만 늘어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연재해가, 환경재해가 전 세계적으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전기 아껴라, 쓰레기 줄여라, 자동차 배기 줄여라, 공상 폐수 줄여라, 오염을 줄여라, 물건 아껴 써라, 자연을 훼손치 말아라. 말이 계속 돌아갔지만 나는 아니겠지. 이 방만한 자세가 결국에는 그것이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전체가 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지경으로 지금 그 흐름이 그렇게 정해져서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제 편리만 생각했지 듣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신중하게 듣지 않으면 안 되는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노아 때에 사람들이 그때도 시집가고 장가가고 다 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늘이 열리고 땅이 열리면서 세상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엄청난 엄청난 홍수가 일어나고 재난이 일어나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불러들인 노아를 통해서 불러들인 동물들과 노아의 여덟 식구밖에 없었지 않느냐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경성하여 깨어 있어야 됩니다. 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자손들이 살아야 될 그 터전이 사라져서 아이고 이뻐 내 새끼 하면서 길렀던 그 아이들이 앞으로 미래가 없는 거예요. 미래가 없는 거예요. 왜 무너졌는가를 알리는 소리와 그 후유증으로 신음소리가 곳곳에서 들리는데 여전히 아직도 자기 이익과 자기 편리만 따르다가 결국에는 함께 구덩이로 떨어지는 결과가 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것을 내 삶의 중심으로 삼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동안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 뿌리 깊은 나무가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시절저라 과실을 맞으며 늘 푸르른 인생을 살 수 있게 되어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자가 되는 비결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것이다 말씀합니다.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듣는 자는 살리라. 듣는 자는 과거의 상처의 영향력에서 회복이 됩니다. 듣는 자는 현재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집니다. 듣는 자는 미래가 열려집니다. 그 미래는 우리의 미래를 넘어서 하나님의 미래와 함께하는 영생에 동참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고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서로를 향해 진심으로 마음을 열어 귀를 기울이고 들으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왜냐하면 들을 때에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우리의 삶을 바라볼 때 우리는 미래가 불투명한 그런 가운데 살아갑니다. 주변에 들리는 소식들은 재난의 소식이요, 혼돈의 소식이요, 어둠의 소식이요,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이, 전쟁과 위협과 그리고 가난의 소식들이 하나님의 복음의 소식보다 더 크게 들리는 이때를 살아갑니다. 주님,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름을 받은 저희들이 저희들 안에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이 포화와 같은 이 혼돈스러운 소리를 넘어서 들려지는 주의 음성을 가슴에 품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이기고 그리고 오늘을 참으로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살아가며 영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지혜롭고 복 있는 삶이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상처 많은 인생입니다. 주님 말씀으로 회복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그 도우심과 은혜로 그리고 임재하심으로 주님 저희들이 강건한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삶을 살아갈 뿐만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세워주는 그리고 생명을 공급해주는 축복의 통로, 생명의 통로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